어, 오늘 말씀은 어, 사울왕의 경솔한 맹세, 그리고 그 마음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그것이 여실히 잘 드러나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울왕은 하나님께 두 가지 큰 죄를 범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번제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허락과 재가를 받은 뒤에 전쟁을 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웬일인지 사울은 초조하고 긴장되고 군사들이 요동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도 아니면서 번제를 드려버렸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그 죄. 그리고 십오 장에서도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사울은 하나님 말씀을 또 거역하고 자기 생각대로 일부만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큰 사울의 범죄 사이에 지금 십사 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장에서도 역시나 사울은 경솔한 왕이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교만하고 만용을 부리는 헛된 맹세를 함부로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제사장에게 걱정을 끼치고 백성들이 공감하지 못하고 하나님도 침묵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제 주일에 큐티 본문이었던 내용을 보면은 사울왕이 첫 번째로 경솔한 맹세를 했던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블레셋과의 그 이스라엘 백성과의 그 전쟁에서 요나단이 먼저 무기든 자와 함께 적장으로, 적진으로 달려가잖아요. 달려갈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그 표징을 확인하고 적진으로 들어갑니다. 요나단이 도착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스무 명 정도 이렇게 쓰러졌을 때 블레셋 진영이 크게 동요하게 됩니다. 사울이 그 모습을 보고 야, 이때다 하면서 이제 아히야 제사장에게 하나님께 물어보자 라고 해놓고는 아니다 아니다 그치라, 그 손을 그치라고 하면서 바로 그냥 자기에게 유리하니까 블레셋 진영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그때 달려가면서 했던 말이 이 전쟁이 끝나는 저녁이 되는 시간까지 어떤 음식이라도 입에 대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경솔하게 맹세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전쟁을 하면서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숲을 지나가면서도 꿀이 있어도 꿀을 먹지 못하고 훨씬 더 많은 승리를, 큰 승리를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그의 혈기와 그의 교만으로 인한 맹세로 인해서 이렇게 백성들을 고통에 빠뜨렸습니다. 결국에 백성들이 피채 소와 양을 잡아먹는, 오히려 하나님께 더 큰 범죄를 범하는 그런 결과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후회를 했겠죠. 음, 자신의 헛된 맹세, 자신의 그런 경솔한 맹세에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었던 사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비슷한 일이 일어나니까 경솔한 맹세를 계속 해나가는 모습을 봅니다. 사울이 얼마나 왕으로서 부적격한 자인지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씩 하나씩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 모습을 한 절 한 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블레셋 진영이 무너졌기 때문에 도망가고 있기 때문에 이 야간에도 전쟁을 벌이자는 거예요. 추격전을 벌이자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내용을 잘 살펴보면 그들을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이게 히브리 문법으로 히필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의 사역 동사가 있잖아요. 누구누구로 하여금 어떻게 하도록 시키다, 하도록 만들다. 화자나 말하는 사람이나 주체가 굉장히 의지가 강할 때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지금 사울은 자기 혈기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묻지도 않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는 처음에 아히야 제사장에게 묻기 위해서 판결 흉패를 가져오라고 했겠죠. 그러나 전세가 확실하니까 그냥 그만두라고 합니다. 사울의 예배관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장면에서 잘 드러납니다.
예배에서 은혜를 받으면 된다. 은혜가 목적인 전쟁에서 승리만 하면 된다. 예배 잘 드려서 복을 받기만 하면 된다. 예배 드려서 전쟁에서 승리하면 된다. 그는 하나님께 온전히 경배하고 예배하는 자세가 아니라 자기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 자기에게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거기에 더 초점이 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이렇게 또 미완료형으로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 야반에 도주하고 있는 블레셋을, 이 기세를 잡아서 계속 도륙하고 살육하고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이렇게 자기 생각을 강하게 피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이리로 오십시오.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어보십시다. 앞전에서도 큰 실수를 해서 사무엘에게 혼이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또 실수를 할, 할 거니까, 사울이 어떤 인물인지 너무 잘 아니까 제사장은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권유합니다. 여러분, 사울이 이렇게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식대로, 자기 혈기대로 만용을 부리면서 나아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계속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다윗은 너무너무 달랐죠. 사울에게 피해 다닐 때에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도 그일라 거민이 블레셋에게 약탈을 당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 마땅히 가서 같은 백성을 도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 가서 그일라를 구원할까요? 말까요? 그, 그일라를 구원해라. 그래서 그일라를 구원하였지 않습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블레셋에 아예 들어갔을 때에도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출전했다가 출정했다가 그가 머물렀던 시글락 땅에 자녀들, 여자들 다 이렇게 잡혀가는, 아말렉에게 잡혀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역시나 다윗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힘을 얻었고 하나님께 추격해서 쫓아갈까요? 물어보면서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쫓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다윗과 너무너무 상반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윗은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 하나님 이 나라를 붙이시겠습니까? 꼭 물어보고 하나님께 허락을 얻고 매번 연전연승하는, 항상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되는 그러한 다윗의 모습과는 굉장히 상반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사울이 제사장의 권유를 듣고 삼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물어보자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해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무 대답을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 이유가 뭘까요? 신정왕국에 하나님이 대리 통치자로 사울을 세워놓았는데 하나님의 뜻을 전혀 묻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방식대로, 자기 판단대로 결정하고 이 야반의 전쟁을 또 하자고, 지금 백성들이 지쳐 있는데도 또 하자고 결의에 찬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이 사인을 주시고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고 그때서야 움직여야 될 사울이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멍청한 사울 왕은 이 침묵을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합니다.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 죄가, 하나님이 지금 침묵하시는 걸 말하는 거죠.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도대체 어떤 놈이 잘못했길래, 어떤 녀석이 잘못했길래 하나님이 이렇게 침묵하시나, 그 놈을 잡아서 죽여야 되겠다. 굉장히 이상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헛된 맹세까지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이 죄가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그렇게 맹세를 할 때 백성들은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한마디 말도 못했습니다. 왜 한마디 말도 못했을까요? 요나단이 전쟁 중에 꿀을 찍어 먹은 것을 백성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꿀을 먹어서 이렇게 기력이 회복되어서 더 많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는데 아버지가 실수를 하지 않았더라면, 헛된 맹세를, 경솔한 맹세를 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많은 승리를 더 가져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요나단이, 요나단이 백성들에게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이 피채 잡아먹는 일이 일어났었거든요. 사울은 자기 아들이 이렇게 먹은 줄 모르고 경솔하게 아들까지도 죽이겠다고 맹세를 하는 모습입니다. 문제는 자기에게 있는데요. 자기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있는데요. 자기의 그릇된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엉뚱한 사람을 지금 잡아 죽이는 모순 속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 제비 뽑기를 하는 장면이 사십 절부터 나옵니다. 제비 뽑기를 하면서 백성들은 저기 서고 요나단과 자기는 이쪽 편에 서고, 그래서 이쪽인지 저쪽인지 확인하면서 요나단과 사울이 걸렸어요. 뽑혔어요. 또 요나단과 사울왕 중에서 또 뽑으니까 요나단이 뽑혔습니다. 이 과정을 보면은 굉장히 신앙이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을 물어보자 라고 하면서 제비 뽑는 형태로 마치 자기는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그런 왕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믿음이 하나도 없으면서 처음에 하나님이 세우실 때는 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감동이 있어서 조금 잘했겠지만 가면 갈수록 자기 신앙을 관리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 대한 태도가 바르지 못해서 무너지고 무너지고 상황과 환경 속에서 무너지면서 여기까지 온 것이잖아요. 실제적으로는 믿음이 하나도 없으면서 믿음 있는 척 형식만 남아서 그렇게 엉뚱한 사람을 잡아 죽이는 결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참 우리 스스로가 이런 잘못을 많이 저질렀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갖지 못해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인데 나는 내 생각대로 관찰하고 일을 하면서 엉뚱한 사람을 욕하고 엉뚱한 사람을 오해하고 그렇게 나아갔던 적은 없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보면서 우리의 삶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맹세를 통해서 사십사 절에 또 맹세를 하거든요. 예, 요나단이 꿀을 찍어 먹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사십사 절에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꿀 찍어 먹었다고 예, 요나단을 반드시 죽으리라. 자기 아들인데 자기 뜻대로 야, 야간 전쟁을 벌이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되니까 이렇게 아들까지 혈기로 경솔한 맹세를 하는 모습을 이 본문에서 세 번째로 이제 십사 장에서 세 번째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요나단은요, 아버지보다 훨씬 믿음이 좋습니다. 블레셋 적진에 무기든 자와 들어갈 때 하나님께 들어가도 되는지 물어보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표징을 보여주셨고, 그래서 순종해서 들어가서 적진을 완전히 요동시켜버렸습니다. 사실 지금 블레셋 적진은요, 병거가 삼만입니다. 철기 병거잖아요. 당시에 이스라엘은 철기 병, 철기 무기가 없습니다. 철기 무기를 사거나 빌리려면 블레셋에 내려가야 됐었어요. 하나도 무기도 없고, 그러나 마병이 또 엄청 많습니다. 마병이 육천, 육천 명, 병거가 삼만 명. 당시 병거는 말 두 마리가 끌었다고 해요. 얼마나 많은 군사력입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최신 탱크겠죠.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고, 그런 적진을 향해서 요나단은 믿음으로 전쟁은 사람의 수에 있지 않고 여호와께 달려있다라고 고백하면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헌신적으로 전쟁을 싸웠는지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같이 전쟁을 했던 모든 백성들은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사울을 말립니다. 사울 왕이시여, 안 됩니다. 지금 요나단이 얼마나 큰 구원을 이루었는지 아십니까? 절대 머리털 하나도 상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요나단은 오늘 하나님과 동역했습니다. 요나단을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왕에게 백성들이 일제히 간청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 사울 왕은 완전히 하나님과도 등을 돌리고 있고요, 제사장과도 등을 돌리고 있고요, 백성들과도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와, 누구하고도 소통과 공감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양떼를 잘 지켜야 되는데 양떼들을 고통에 빠뜨리고 있고 자기 욕심과 자기 혈기로 어려움에 빠뜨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울도 멋쩍었던지 사십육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 치기를 그치고 돌아갔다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자, 스토리를 잘 생각해 보세요. 웃기지 않습니까? 그렇게 호기롭게 블레셋, 블레셋을 야간 추격해서 하, 어, 도륙을 하고 승리를 하자라고 말했고, 그리고 맹세까지 하고 그랬던 사울이 지금 자신의 말을 다 철회를 하고 돌아가는, 이제 추격전을 하지 않겠다고 하고 돌아가는 이런 모습 속에 얼마나 초라하고 비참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까? 우리 오십이 절을 다 같이 읽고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예. 여러분, 전쟁은 전쟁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믿습니까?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과 문제들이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전쟁을 줄 수도 있고 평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에게는 큰 싸움이 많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맨날 싸워야 되는 인생이에요. 그리고 그 싸움을 자기 방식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맨날 용감한 사람, 힘센, 힘센 사람, 용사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저기 소식이 들리면 데려오고, 여기 소식이 들리면 데려오고, 이런 비참한 삶을 살았던 우리 사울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십니까? 에, 사울처럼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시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허락을 받아서 움직이는 그런 인생이 되시렵니까? 사울은 오늘 예배관이 굉장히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제사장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께 묻는 행위도 자기 마음대로 했다가 말았다가 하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려버리고 하는 예배의 관도 굉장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중심이 바른 예배관을 가지시고 항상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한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각자 가져오신 기도 제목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생각대로 먼저 한 일은 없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다른 사람과 환경을 탓하지 말고 내 중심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기뻐하지 않으실 은밀한 죄가 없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사울이 신앙이 없으면서도 헛된 방향성으로 제비를 뽑고 그릇된 신앙으로 요나단을 죽음으로 내몰았는데, 우리도 믿음이 없으면서도 자기 열정으로 자기 방식으로 그럴듯한, 그럴듯한 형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기만하고 해롭게 한 적은 없는지 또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가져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